베드로후서 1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같이 보겠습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직도 여름이 끝나지 않은 것 같은데 잘 이기시고 건강하시고 믿음 가운데 굳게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는데요, 일어나 빛을 발합시다. 그렇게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빛을 발합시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소아시아 지역에 사는 성도들을 향해서 쓴 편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전서와 후서를 기록했는데요. 베드로전서의 내용은 소아시아 성도들에게 외부에서 오는 박해에 대해서 말하면서 그것을 잘 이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후서에서는 교회 내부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성도들이 힘들어할 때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어떻게 극복해내야 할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베드로의 마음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면서 꼭 이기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의 자세, 마음의 태도가 얼마나 신앙생활에는 중요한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이것이 흔들리지 않아야 모든 것을 이기며 승리하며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 기뻐하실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오늘 설교의 제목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자인데요. 신성한 성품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라고 하는데 신성한 성품을 해석해 보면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의 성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품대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성품과 반대되는 것은 무엇인가? 4절에 말하고 있는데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 이것이 하나님의 성품과는 반대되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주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첫사람 아담의 범죄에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아담 이후에 모든 사람들은 태어나면서 세상의 성품을 가지고 태어나며 또 그 성품은 어떤 특성이 있는가? 나를 위해서 사는 성품, 세상을 지배하려는 사탄에 이끌리는 그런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2장 1절과 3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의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하나님의 성품이 없을 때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우리는 태어나면서 영적으로 죽은 상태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놔두면 세상 쫓아가고요, 욕심 쫓아가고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은 일들을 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공중권세 잡은 사탄에 의해서 끌림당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이 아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사 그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를 믿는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성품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품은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만 믿는다면 우리는 옛사람의 성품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얻고 주님의 자녀로서의 합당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의 표현대로 한다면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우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전에는 세상의 성품 가지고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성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 옛 성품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이 둘이 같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갈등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품이 더 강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성품이 강하게 역사할 수 있도록 주님의 뜻대로 기초를 잘 다지고 또 거기에 더한 것을 감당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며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성품까지 자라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품 받으면 그냥 바로 100% 활용하는 거 아니요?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점점 자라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그 골까지 우리는 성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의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너에게 사라를 통하여 분명한 너의 후손을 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계속 기다려도 아이를 낳지를 못합니다. 75세 때 약속을 받았는데 10년이 지나도 아이를 받지 못합니다. 그러니 아브라함보다 사라가 더 마음이 급해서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우리 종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얻으면 어떻냐. 이것이 우리 지금으로 보면 뭐 이런 일이 있나 하지만요, 당시에는요, 여종을 통해서 아이를 얻는 것이 그냥 일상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오케이 하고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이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그러나 그는 약속의 자녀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하자는 거예요. 사람이 그것을 이뤘지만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창세기 17장 18절과 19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하나님이 이스마엘 낳는데 어떻습니까? 너 내가 주는 언약의 씨는 아니다. 이삭을 주겠다. 그를 통해서 너의 씨를, 너의 후손을, 너의 모든 약속을 이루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고는 아브라함이 100세가 돼서 이삭을 얻게 됩니다. 근데 이삭을 얻었는데 기쁨만 있어야 되는데요, 문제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 이스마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마엘은 이삭보다 14년 먼저 태어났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언약이 힘을 발하며 살아가면 좋은데요, 아직 어리다 보니까 힘을 쓰지 못하는 거예요. 이삭이 2살이 되었는데 이스마엘은 몇 살입니까? 16살인 거예요. 그래서 둘이 해놓으면요, 이삭이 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스마엘이 그냥 장난치듯이 가지고 놀았습니다. 그를 비난하였습니다. 웃음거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가정에 갈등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사람의 임의로 낳은 이스마엘, 육체의 욕심을 따라 낳은 아들이었고, 믿음으로 낳은 이삭, 약속의 아들이었습니다. 약속의 아들이 항상 이기며 승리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직 어리다 보니 힘을 쓰질 못해서 계속 비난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때 어떤 해결책을 봅니까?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부탁을 합니다. 저 이스마엘을 내쫓으라.
아브라함 마음이 아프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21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면서 사라의 결단에 하나님이 인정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을 내쫓으니 집안의 갈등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 둘 다 가지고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 세상의 성품을 내려놓아야 된다. 내쫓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요, 이 옛 성품이 어쩔 때 막 일어나서 우리를 지배하려고 하고 우리를 끌어가려고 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기초 체력이 필요합니다. 운동도 그렇고 사람이 건강하기 위해서도 기초 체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뭐 건강 위해서 약도 드시고 운동도 하시죠? 저도 합니다. 저도 하는데 그 약을 먹고 또 뭐 운동도 하고 이러면서 기초 체력을 다지기 위해서, 저는 또 요즘에 신발 밑에 무슨 또 끼워 넣어서 걷는 게 있습니다. 또 말을 하면 선전이 되니까 그걸 하고 다니니까 다리가 더 튼튼해지는 것 같아요. 내 기분인지 모르지만 조금이라도 좀 더 건강하고 튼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그러면서 힘을 쓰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대해서 또 마음을 두고 세상 것을 내려놓을 때 우리의 기초 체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옛사람과 새사람의 성품은요, 정말 치열한 싸움을 합니다. 이스마엘, 아랍인들의 조상이 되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 아브라함 때부터 한 4,000년이 지났는데요, 지금도 아랍과 이스라엘 싸우고 있잖아요. 끝이 없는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편이 강해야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5절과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더욱 힘써, 더욱 힘써 예수를 닮아가고 예수의 장성한 분량을 이룰 때 우리가 자신 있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를 잘해야 되는데 그 기초 첫 번째가 뭐냐? 예배의 충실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공식 예배가 있습니다. 주일 낮 예배, 오후 예배, 또 수요 기도회, 금요 기도회, 그리고 새벽 기도회. 이것이 공식 예배입니다. 기초가 튼튼하려면 이 예배에 열정적으로 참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세상을 이겨나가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말씀에 사모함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매일 말씀을 읽으시죠? 평일에 3장, 주일에 5장, 그렇게 읽으면 1년에 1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을 때 우리의 마음에 뜨거움이 생기고요, 확신이 생기고 두려움이 사라지며 하나님에 대한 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대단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사모하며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모든 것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요, 하나님과 대할 수 있는 연결고리입니다. 놀라운 능력이 또 있습니다. 또 이 기도가 하나님을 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8살 된 아이가 매일 잠을 자기 전에 좀 특이한 일을 행합니다. 엄마가 보니까요, 딱 자기 전에 슬리퍼를 침대 밑으로 하나 탁 던지고 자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왜 저럴까? 그 다음날도 똑같이 탁 던지고 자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물어봤답니다. 얘야, 왜 슬리퍼를 그냥 가지런히 놓지 한쪽을 침대 밑에 던지니? 그러니까 이 꼬마가 엄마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엄마, 교회 주일학교 선생님이 잠자리에 들 때 슬리퍼 하나를 침대 밑으로 던지래요. 그리고 일어나서 침대에서 그 슬리퍼 탔다가 무릎이 딱 부러지면 기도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기도하려고, 그 실천하려고 슬리퍼를 딱 던지는 그 일을 했어요. 그리고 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8살 먹은 주일학교 어린이도 기도하라고 하니까 기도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8살보다 훨씬 어르신들인데 어떤 사람은 10배인 80세도 넘으셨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에 마음을 다 쏟는, 정성을 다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초 체력은 예배, 말씀, 기도. 그럼 세 번째로 우리가 더욱 힘써야 될 것이, 이 기초 체력에 더해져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5절에서 7절에 보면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8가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려면 더 힘써야 되는, 기초 체력도 준비하지만 더 힘쓸 건 8가지를 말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출발점이요 기초입니다. 근데 이 믿음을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구원을 얻는 믿음이고요, 하나는 생활 속의 믿음입니다. 구원을 얻는 믿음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다 주시는 것이 구원 얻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가지요, 구원 얻지요. 근데 생활 속의 믿음은요, 우리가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며 사는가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다고 다 된 게 아니라 성화의 과정 꼭 필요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더 알아야 되고 하나님 앞에 다가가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덕입니다. 믿음이 있어도 덕이 없으면 유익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덕은 의를 뜻하는 단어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선한 행실을 가능케 하는 도덕적 능력이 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사는데요, 종교적 행위로 사는 것이 아니라 덕을 끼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 피스메이커가 되어서 평화가 이루어져야 되고요, 우리가 그 일에 앞장서서 잘 감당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지식입니다. 여기서 지식은 인간의 감성과 이성에 의해 알게 되는 일반적 지식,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지식을 말합니다. 이 지식을 본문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를 은혜와 평강으로 이끌어주는 것이 바로 지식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다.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수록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살아야 될까, 그것을 깨닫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절제입니다. 절제는 절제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일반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아도 그것을 절제하지 못하면요, 교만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스스로 교만하지 않아야 합니다. 교만하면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섯 번째는 인내입니다. 인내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 굳게 버티는 지구력입니다. 참 신앙생활에 있어서요, 이 인내가 너무 필요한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도 75세 때 약속했는데 아들을 얻는 것은 25년이 걸렸습니다. 얼마나 인내했을까요? 별 생각 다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끝까지 참았다는 것입니다. 요셉도 하나님의 꿈을 받고 그 꿈에 이루어지는 데는 22년이 걸렸습니다. 끝까지 가는 것이 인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라톤을 뛰는데 40km 뛰고 아이고 나 많이 뛰었다 그만하자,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나머지를 다 뛰어야 됩니다. 올해도 우리가 걷기 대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오신 분들은요, 걸음을 보고 금메달도 드리고 은메달도 드리고 그랬어요. 너무 좋아하세요. 막 어떤 목표를 이루었다. 근데 우리 교회 100m 앞에서 아유 힘들어 그만해야지, 그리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럼 아마 제가 메달 안 드렸을 거예요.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끝까지 여러분들 사랑하십니다. 지켜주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그를 의지하며 끝까지 인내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섯 번째는 경건입니다. 경건은 하나님으로 가득 찼다는 것. 딴 것이 들어갈 틈이 없다는 것입니다. 누워도 하나님 생각, 일어나도 하나님 생각, 걸어도 하나님 생각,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생각. 하나님이 제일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시편 144편 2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생각하면 나의 사랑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고 나를 지키시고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고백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으로 가득 찬 경건의 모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형제 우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의 한 가족, 한 형제입니다. 우애 있게 지내야 됩니다. 서로에게 친절하며 아껴주는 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무엇이든지 다 줄 수 있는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습니다. 이 사랑이 덮어질 때 진정한 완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기초 체력으로 예배와 말씀과 기도가 되어 있다면 그 다음에는 덕을 더하고 또 사랑까지 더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복되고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세상의 성품도 있고요, 하나님의 성품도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성품이 강해야 모든 것을 지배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체력이 필요한데 말씀과 기도와 예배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덕이 있어야 되고 믿음이 있어야 되고 또 믿음에 덕이 있고 지식이 있고 절제가 있고 인내가 있고 경건이 있고 형제 우애가 있고 사랑이 있어서 거기에 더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아름답게 세워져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으로 인해서 만족하며 풍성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는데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성품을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세상의 성품을 이기며 말씀과 기도와 예배에 헌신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부터 사랑이 키워지기까지 그 일을 차례차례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세상의 성품밖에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얻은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성품이 힘을 내야 우리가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 줄로 믿사오니 예배에 충실하게 해주시고 말씀 묵상하게 해주시고 기도에 헌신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거기에 더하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주시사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합당한 귀한 믿음의 모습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성품밖에 없었던 저희들 주의 백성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기초 체력이 있어야 그것을 발휘하며 이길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예배에 충실하고 말씀 묵상에 힘쓰고 기도에 헌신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주시사 하나님의 귀한 백성의 아름다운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위에와 성도들의 가정과 나가는 직장과 행하는 사업과 바라고 소원하는 모든 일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